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핫서버를 <laughs> 플레이해볼 건데요. 제 몸 크기가 왜 이러냐고요? 요런 특수 아이템 같은 거고요. 네, 핫서버가 점검이 끝났습니다. 그래서 제가 플레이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자. 요걸 다 다시 사야 했고, 광산 여긴 내가 아직 안 봤던 광화, 칼 광화하는 곳, 상점, 유리상점, 저건 셀카 껍질, 그 미니게임들, 저긴 잠수대, 여긴 내구도 수리장. 요 잠수대는 그냥 잠수대가 아니에요. 잠수 동기계 이렇게 있으면은 오른쪽 맨 구석에 보시면은 돈이라고 뜹니다. 여기 지금 점점 벌리고 있어요. 근데 저는 잠수를 어차피 안 할 거기 때문에 고요. 제가 핫타임으로 100만원을 받았습니다. 와, 원래 200만원이었었는데 요거 두 개 사서 빠! 스탕리는 돌 뽑기에서 나온 겁니다. 미니게임을 한번 해봐야죠. 하하, 제 지금은 H입니다. 레벨은 110레벨. 다이아 광물방. 콩콩 점프맵. 후아. 허. 후, 따, 됐다. 따, 아, 따가, 아, 따가, 아, 뜨거, 뜨거, 아. 더 빨리 가도록 하죠. 뽕뽕. 아. 뽕뽕. <clears throat> 저거 하나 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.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콩콩 점프. 뽀이. 아. 자, 2단 점프맵. 이거 그냥, 아! 3단 점프맵. 제가 이걸 다 깼어요. 아. 아. 콩콩 점프맵은 제가 아직 안 깼는데, 거의 다 왔을 때 너무 어려운 게 나와서 떨어졌죠. 이걸 도대체 어떻게 깨는 거야? 화, 오다, 올라오면서, 와, 아, 아, 따가, 아, 진짜. 잠시만. 안 돼. <laughs> 안 돼. 못 추지가 안 돼. 자, 건축하러 가봐야지, 섬으로. 자, 여기 상점으로 가보시면은, 이렇게 돼 있어요. 저는 농사를 해서 돈을 벌기 때문에 광산에서 뭐 캘 필요도 없어요. 3만원, 이거 뭐. 저는 뭐 다 있기 때문에 나무도끼 하나 사야 하나? 아니야. 돌삽 하나 사도록 하죠. 자, 이제 건축물을 한번 보러 가야죠. 뭐 살볼까? 190만원인데. 요거를 3, 40, 20개만 사먹도록 하죠. 보라보라 블록. 그리고 이것도 40개. 180만원. 좀 비싸긴 비싸. 이게 있기 때문에 저희 섬엔 아, 맞다. 그거 어디 갔지? 검은색. 요 검은색인가? 10개. 검은색 좋고, 이것도. 요건 아닌데.
와, 여기 눈이지? 이 정도면 됐지? 됐어. 자, 왔다. 이건 뭐 쓸모가 없냐? 가품. 뭐야? 맞다. 나 이거, 이거지? 많이 자라구만. 자, 우선 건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희 집에 이게 있고, 흑요석도 한번 써보고, 여기 바다 능선. 네, 제 알바생 그 상자였고요. 근데 이제 안 오네요. <laughs> 요건 그냥 의자를 설치해서 쉼터로 만들 거고요. 그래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넷, 다섯. 다섯 개 해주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. 그리고 보라블록으로 다 써줘. 오, 저 당첨! 와, 나 당첨됐어. 저 10,000원 당첨. 우후. 이거 무기 들고 있으면 안 되겠다. 오, 그 전에 테스트할 게 있는데 또 뭔데? 이거 몰라요. 에, 설마 안 주는 거 아니겠지? 헤헤, 헤헤. 설마 안 주는 거 아니겠지?
됨.
지금은.
아, 언제 줍니까, 이거? 아저씨, 이거 언제 줍니까? 이거 뻥 아니야? 10,000원 준다는 거 이거 뻥 아니야? 아, 주네. 네. 오호, 10,000원이다. 이거는 괜히 산 것 같아. 10,000원이 너무 많다니. 네? 뭐라고요? 모두가 <laughs> 아, 이 사람 지금. 야, 이제, 야, 야, 진짜. 야, 이 사기꾼. 야, 이 사기꾼. 야, 이 사기꾼, 너 이리 와. 아, 진짜, 이 사기꾼. 야, 너. 아, 네. 아, 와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우, 진짜. 아, 열받아. 아우, 그, 아. 건축하고 있었는데. 그래도 3,000원은 받았다. 뭐야, 이거 왜. 이것뿐이야. 뭐야, 두 개 더 필요했어? 그러면, 10개로 <laughs> 건축 아니면 다 망했는데.
아이, 또 부족하. 이거 다 캐봐. 요걸로 다 해. 여기 가운데는 뚫어놓아. 해놓고 이렇게 하고 두 개 설치한 다음에 나머지로 여기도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하고 내일 나머지 해야 되겠다. 이건 농사할 때 그냥 밀로 하지 말고 건초도미로 만들어서 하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한 4세트인가 3세트 팔면은 59만원 나오던데, 건초도미. 요것만 다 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빠이빠이.